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백인 시청자 참여 날인데요. 오늘의 백인 시청자 참여는 백인의 클래스 보기 시간입니다. 백 명이서 뭉쳐서 진행하게 되면 엄청나게 큰 힘을 자랑하는데 최근에 그런 힘을 본 적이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힘을 보기 위해 여러가지 일을 할 건데 가장 먼저 할 일은 이쪽에 보이는 산을 이쪽에 보이는 산을 백 명과 함께 없애보려고 합니다. 뒤까지는 아니고 여기 보면 약간 계곡으로 구역이 나눠져 있잖아요. 이 계곡으로 나눠진 구역을 토대로 이쪽을 전부 다 없앨 예정이고요. 사실 조금 걱정되는 건 저희가 백일 시청자 참여하면서 단 한 번도 정말 막 산밀기 엄청 많이 했는데 단 한 번도 다이아몬드 곡괭이 이상을 준 적이 없어요. 준 적이 없는데 오늘은 다이아몬드에다가 효율 오 이런 거 붙이고 할 건데 정말 우리의 힘을 보여주기 위해서 렉이 걸리지 않을까란 걱정이 좀 앞서긴 하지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준비! 왜 렉 걸려? 시작! 뭐야, 나 시작하기 전에 렉 걸렸어. 갑시다. 가보자 가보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위쪽에서 많이 만날까 우리? 예, 지금 모르는 사이에 아마 그 안쪽은 거의 다 캐졌을 수도 있어. 근데 나 진짜 이렇게 큰 산은 처음 밀어봐가지고. 오, 뭐야 이 소리. 마크에 아예 산은 사실 처음 밀어봐요. 이때까지 솔직히 말하면 산은 산인데 언덕이었지. 사실은 언덕 밀었죠 우리. 언덕 언덕 밀었었다가 처음으로 아예 산을 밀어봅니다. 오케이, 위로 올라온 김에 좋아 좋아. 위쪽에 흙부터 처리합시다. 좋아요 좋아요. 한번 보자 얼마나 밀리고 있는지. 오, 생각보다 근데 처음 산의 느낌, 오, 이쪽이 이쪽이 좀 높았던 것 같은데? 이쪽부터 공략하신 분들이 있구나. 오야, 여기 다 밀었네. 오, 지금 렉이 좀 있어요. 어쩔 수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있긴 있어. 높이가 많이 깎였는데? 저거랑 비슷하지 않았어? 저 높이랑? 내 기분 탓인가? 내 기억력이 문제인가? 이 산이랑 높이가 비슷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내 기억이 맞다면? 이 나무가 있었을 때 여기만큼 깎인 거 아니야? 이 나뭇잎이 있었을 때 여기만큼 깎였다는 거 아니야? 지금. 그치? 아니 많이 깎았어. 많이 깎았어. 충분히 깎았어 지금. 그리고 말하는 사이에도 깎여있어. 씨. 멋있다 우리. 아, 이거 진짜 멋있다. 아, 오랜만에 이런 거 하니까 너무 좋아. 이런 거 밀리는 거 너무 좋아. 나 원래 처음에 이 계획을 세울 때 저번에 깎았던 산 같은 크기를 생각했어. 근데 이거 진짜 산이잖아. 마크 리얼 찐산이잖아. 찐산. 찐산을 할까? 하고 했는데 오 분 만에 꽤 많이 밀어가지고 지금 만족하고 있어요. 봐봐, 저, 저거보다 또 내려왔어. 엄청 내려왔어. 내 기분 탓인가?
이제 십 분, 이제 십 분? 아니 근데 이게 렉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와 여기 다 했네? 렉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쓱 지나가잖아요? 쓱 지나가면 청크가 다시 로딩되면서 쓱쓱 없어진다? 근데 이게 웃긴 게 여기 하고 나서 다시 돌아가면 저쪽 또 없어져. 봐봐. 지금 백 명 중에 다 올라와 있는 게 아니라 아래쪽에 있는 사람도 꽤 있는 것 같은데 뭐냐? 나 지금 이 아래가 좀 잘 보이는 게 신기한데? 십사 분! 십사 분째? 왜 아래가 약간 맞춰지는 느낌이지? 뭐냐? 다들 렉 안 걸리게 하려고 저기서 던지네. 던질 때 곡괭이랑 그런 거 타면 안 줘요. 잘 던져요. 짠. 야 뭐야, 다 했어? 아니지? 여기가 지금 일찍 내려와서 그렇지 우리가. 아니겠지? 오, 아래쪽도 밀어놨어가지고 이게 지금 가늠이 좀 안 되는데? 밀어놓은 쪽은 이렇게 있잖아. 위로 좀, 와 여기 봐. 여기 거의 끝났는데? 몇 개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칸? 일곱 칸 정도만 캐면, 일곱 칸 라인 좀만 쭉 캐면 끝나가는 것 같은데? 빠른데. 어, 이제 얼마 안 남아. 오씨, 얼마 안 남았는데? 한번 볼까? 이십칠 분째. 아래부터 보게, 아래부터 보자면 정말 위에 얼마 안 남음. 이십칠 분째. 내가 보기에는 왔다리 갔다리 내가 몇 번 하면 다 되겠는데? 왜냐면 이쪽은 다 밀었고, 봐봐. 여긴 다 밀었고. 아니 원래 산이 얼마만 했죠? 산은 없었, 이정, 야 근데 진짜 깔끔하게 민 게 뭐냐면 산이 없었다고 해도 믿겠어. 그치? 산이 없었다고 해도 믿을만한 게 이쪽에다가 잔디 쭈르륵 연결하고 하면 산 여기부터 생겼을 것 같아. 그 정도로 저희가 진짜 깔끔하게 잘 밀었어요. 백 명이. 시간은 이십팔 분째 중 이십팔 분째. 이십팔 분이 많아 보이는데 와 이거 무섭다 이거 씨. <laughs> 절대 많은 게 아니야. 그 큰 산을 다 밀었어. 끝. 이십팔 분 걸렸습니다. 크, 멋있다. 이십팔 분. 와 멋있다. 이거 아래 기반암까지 캐는 겁니다. 우리 오케이 오케이. 속도 봅시다. 우리 백인의 클래스 한번 보여줍시다. 야 진짜 빠를 것 같아. 산에 삼십 분 만에 후딱 해치워가지고. 서바이벌 말고, 아 게임 모드 말고 서바이벌. 나 한번 잠깐 날아서 위에서 한번 볼게.
한번 위에서 좀 볼게. 이게 한 청크인데 마크에서 청크라고 표현이 있거든. 와, 이게 내려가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아래쪽에도 지금 <laughs> 어마무시하게 빨랐을 거거든? 아래쪽부터 캐신 분들이 있어서 아래쪽에 먼저 가면 용암을 지워줘. 용암을 지워줘. 먼저 간 선발주자의 그거야. 아래도 거의 다 뚫었고, 아래가 근데 여기가 좀 잘못 걸렸다. <laughs> 의도한 건 아닌데 여기가 좀 잘못 걸렸어. 아래가 다 용암밭이었네. 아닌 경우도 많은데 의도한 거 아니었죠. 우리 방송 보고 있었지? 랜덤으로 걸렸던 거야. 그냥 내가 확 갔다가 걸렸던 것이었어. 사 분, 사 분, 오 분밖에 안 걸리는구나. <laughs> 아, 이게 아래쪽에 용암이 있어서 그런데 이 깊이를 파는데 백 명이면 오 분밖에 안 걸리는구나. 그렇구나. 용암 때문에 시간이 조금 더 걸렸다. 조금 더. 자, 드레인 끝. 야, 산을, 산을 마지막에 할 걸 그랬나봐. 자, 백 명의 힘으로 다 밀었습니다. 여기 지금 칠 분 정도 걸렸는데 뭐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뭐 진짜 최단 기록 내기도 아니고, 최단 기록 내기도 아니고 그래도 나름 잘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갑시다. 입구 어디야? 여기지? 내부까지 싹 다 밀면 돼요. 우리 맨션 밀기 시작! 나도 할래. 맨션은 근데 부셔볼 생각을 해본 적이 없긴 했거든? 그때까지 마크 하면서 맨션을 부숴볼 생각을 누가 해. 근데 맨션은 나무라서 도끼가 좋아서 금방 될 거야. 약간 개미가 갉아먹는 느낌인데? 지금 이쪽 내부에서 봤을 때? 아래쪽은 더 그렇겠지? 왜냐면 어우 야 뭐야! 나 한, 한 오 분 뒤에 왔나? 아닌데? 바로 왔는데? <laughs> 아, 맨션이 은근 내부적으로도 방이 많이 나눠져 있는 그런 건축물인데 지금 거의 방은 사라져 가는데? 방은 이제 없다? 지금 이 분을 지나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를 캔 사람이 있으면 위에도 캐고 있는 사람이 있어. 진짜 잠깐만 볼게. <laughs> 꼭대기부터 노리는 사람들이 있어. 이게 약간 취향 차이가 좀 있거든? 꼭대기 아니면 제일 아래부터 하는 취향 차이가 좀 있어가지고. 이 분, 이 분 됐습니다. 이 분. 아래층 다 했지? 내 느낌이 아래층 다 했을 것 같은데, 그치? 이 아래층에 사람이 더 많아. 올라가는 게 싫었어가지고. 와, 경계가 없어졌어. 경계가. 몇 층인지 모르겠어.
이렇게. 아, 멋있다. 와, 멋있다. 씨. <laughs> 맨션 현재 이제 십 분 경과, 십 분 경과, 십 분 경과. 여러분 십 분 경과예요. 십 분 경과 끝나가요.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아직, 아직 십 분 안 됐거든? 이게 아직 구 분이긴 해. 이제 십 분. 딱 십 분 됐어. 십 분 몇 초쯤 흐르고 있거든요. 십 분 몇 초쯤? 근데 중간중간에 유리가 남아있긴 하다. 이게 유리가 아래에서 보면 보이나? <laughs> 안 보이네. 좋다. 이 조약돌은 진짜 깊어요. 여기까지 없애려고 하면 의미가 크게 크지 않아. 그래서 이걸로 만족해도 될 것 같아요. 자, 끝. 깔끔. 십일 분. 오케이. 솔직히 우리 인정하자. 십 분은 아니다. 십일 분. 십일 분. 십일 분. 그치? 인정하자. 십일 분. 맨션 조약돌만 남기는데 십일 분. 인정, 인정. 아, 일 분 아깝다. 그치? 일 분 아깝다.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데가 여기예요? 난 여기를 밀자는 건 아니었어. 여기를 밀자고? 엔더월드? 에이, 여긴 좀 심한데? 안돼, 이거는 그래도 아무리 빨라도 산에 밀고 와서 그런가? 가능할지도? 게임 모드를 지어볼까? 야, 이거 이게 된다고? 와, 나는 이거 미안하기도 한데 오늘 그런 날이니까, 그런 클래스의 날이니까. 침대 너무 더러워. <laughs> 아, 아, 캐지 말고 깻모 줄게. 가자. 깻모 가자. 깻모 가자. 깻모 가자. 깻모 가자. 지어보자. 와, 이게 어, 미안하기도 한데 멋있기도 해. 이게 더 렉 걸리지 않을까? 근데? 이게 손가락 차이라서. 그리고 이거는 진짜 완전 위에 올라가 있는 것까지 다 캘 수 있어가지고. 보자. 다 지우고. 야, 철창이 좀 귀찮긴 하다. 그쵸? 아, 역시 모여있는 게 더 빠르. 야, 렉 걸린다. 안 보이네. 이 정도인데도 청크가 안 보이네. 렉 걸린다. 위에서 보면 아까 여기 이, 이만큼 나와 있었거든요? 나와 있던 거 들어갔습니다. 좋아요. 여기서 한번 잠깐 관전 잠깐만 해볼까? 일 분만 여기 있어볼게. 일 분. 일 분만 아예 캠 끄고 빠른 배속으로 보여줄게.
이게 지금 내가 잘 모르겠는데 아마 지금 깎고 있는 부분이 깎고 있는 부분이 그거야. 왼쪽에 있는 저 움푹 그 동그란 부분이랑 똑같았어, 간격이. 근데 거의 다 민 거야, 저기까지. 근데 이거 솔직히 백 명이랑 할 때 하지 언제 해. 친구, 친구 백 명이랑 모아서 하, 못해. 사실 친구 백 명이나 모아서 마인크래프트 할 수 없어. 시작한 지 십일 분 됐다고? 진짜? 십일 분밖에 안 됐어? 이만큼 밀었는데? 침대 잠깐 해보자. 침대 잠깐 해봐요. 침대 잠깐 해보자. 침대 go, 침대 go, 침대 go, 침대 go, 침대 go. 백 명이서 침대 설치하면 더 금방일 수도 있어. 아, 지금 방송 delay 때문에 사람마다 차이가 좀 있어서 점점 터질 겁니다. 근데 좀 남을까봐 남는 거 처리하는 것도 쉽지 않으니까. 야, 멋있다. 이것도 약간 아래, 야, 아래에서 내려와서 보니까 더 장관인데? 합법적 서버 테러. 야, 진짜 이거는, 야, 이렇게 하면 서버에서 다 밴이긴 해. 스트레스가 풀린다고? 나도 좀 해볼까? 아, 시끄러운데? 이게 스트레스가 풀려. 나 귀 아픈데? 나 귀 아파. 나만 귀 아파? 야, 근데 침대가 빠르긴 빠르다. 아, 침대가 빠르긴 빠르네. 침대 쓰기, 쓰자라고 했던 지나고 사 분 됐는데 침대가 빠르긴 빠르네요. 그러네. 많이 부셨네. 많이 부셨네. 침대로 하니까. 이쪽이 아예 깔끔하게 남아있는 부분이 있는가 하면 그렇네. 침대가 빠르긴 빠르네. 침대 쓰니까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지금 시작한 지 이십일 분째. 누가 이걸, 누가 이걸 사람들이 손수 없애냐고! 월드에딧 쓰지! <laughs> 어, 소리 봐. 어우, 야. 야, 못 참겠다. 야, 못 참겠다. 블록 소리 줄여야겠다. 뭐야, 끝이야? 흑요석만 남았어? 다 했네? 와, 침대, 침대를 허, 허용하니까 겁나 빠르네. 이거 흑요석도 지금 이제 백 명이 뭉치기 때문에 부시는 거 저기 부시고 오면 거의 아이스크림입니다. 와, 녹는 것 봐. 여기가 유독 지금 이쪽에 사람이 많이 붙었거든? 이쪽에 사람이 많이 붙어서 스르륵 내려온다. 어, 내려가. <laughs> 야, 하나씩 내려가면서 없으니까 없어지네. 끝! 침대 포함해서 이십삼 분. 침대 하기 전이 시간이 십삼 분 동안 어림도 없다가 십삼 분, 십사 분 동안 어림도 없다가 침대 쓰고 구 분, 십 분 만에 나머지 다 없앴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야. <laughs> 다들 고생하셨어요. 아이고. 아, 나 엔더월드 진짜 생각이 없었는데 엔더월드까지 어떻게 보니까 진짜 산이랑 크기가 비슷해. 산이랑 엔더월드랑 크기가 비슷하네.
그렇네. 자, 통계순위 한번 봐볼까요? 일단은 어, 곡괭이를 쓴 횟수로 볼게요. 자, 곡괭이 쓴 횟수 사천 번? 이게 내가 보기에는 십이가 삼천칠백 번이면 웬만해서는 다들 삼천 번 했겠다. 한 시간 반 정도 했습니다. 자, 도끼. 도끼는 비교적 적네요. 자, 그리고 삽. 우와! 이번에 흙을 삽 위주였네. 삽 위주. 삽 위주 사천, 혼자 사천 번이야. 자, 이렇게 해서 백인 시청자 참여, 오늘의 어, 다같이 백인의 클래스 보여주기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꾹꾹 부탁드리고, 항상 백 명 끝날 때는 백 명이 끝까지 같이 못 있어. 몇 명은 나가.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